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가 아니라 출고를 이제 막 준비하려고 차입니다. 이 차량은 10파레트의 더쎈 오토 차량인데 손님이 일을 하시려면은 굉장히 좀 요구 조건이 필요한 차량이었습니다. 일단 10파레트가 들어가야 되고요. 거기다가 리프트가 달려 있어야 되고, 거기다 추가적으로 냉장기가 달려 있어야 되는데 그런 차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, 중고로. 그래서 저랑 협의를 본 게 냉장기는 새 걸로 달자, 냉동기는 새 걸로 달자 라고 해서 이렇게 완성된 차량입니다. 차량 한번 보실게요. 이 차량은 이제 판매가 됐고 사장님께서는 이제 저희 흰 넘버를 띄고 운수 넘버로 교체를 하실 겁니다. 네, 일단 1인 신조의 차량이고요. 이 차량 들어오자마자 그냥 바로 나갔습니다. 네, 바로 계약이 이런 차를 원했던 차량이고 거기다가 21년식에 이제 78,000km밖에 주행 안 한 차였고요. 거기다가 보시면은 윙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리프트도 이 대덕 알루미늄 리프트가 이렇게 떡하니 달려 있습니다. 네, 굉장히 깔끔하죠. 네, 거기다가 뒤에는 다 서스로 다 작업이 된 차량이고요. 여기다가 근데 사장님께서 또 <laughs> 냉동기가 달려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그런 차는 정말 도저히 찾기가 어려워서 하나는 포기를 하셔서 저랑 협의를 본 상태에서 이렇게 제가 매립형 냉동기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요거는 레프텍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차량이고요. 요 3구짜리 굉장히 제일 큰 매립형 냉동기를 장착을 해드렸고요. 구조 변경까지 완료됐습니다. 요즘 구조 변경이 좀 빨라요. 한 5일 정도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이제 앞뒤 넘버를 탈거해서 운수사에다 제가 보낼 겁니다. 운수사에서 보내면은 이전 등록을 마치고 노란색 영업용 넘버가 저한테 다시 오면은 그 넘버를 가지고 이제 다시 장착을 해서 출고만 남아 있는 거고요. 이 차량은 이제 판매가 돼서 이렇게 완벽하게 다 마무리 쳐서 이제 출고할 예정에 있습니다. 이렇게 뭐 꼭 용도에 다 안 맞더라도 만들어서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. 이런 것도 알아두시고 꼭 필요하신 매물이 있으면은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차량을 선별해 드리니까 편안하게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차량 뭐 바로 판매가 되기도 했고요. 이렇게 키로수 짧고 오토 차량도 원했고 거기다가 1인 신조 차에 무사고 차량까지 다 맞췄던 차량입니다. 네, 다행히 리프트도 달려 있어서 추가적인 비용은 더 안 들어갔어요. 네, 이음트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